온전히 의탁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교재 다 가지고 오셨죠?
네.
십사 페이지 오 번 기본 질문 우리 할 차례거든요. 우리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주신 구원 선물을, 구원, 선물로 받은 구원을 결코 우리가 잃어버릴 수 없다. 그러한 믿음을, 교리를 그렇게, 그렇게 가진 것이죠. 이제 그 믿음이 없으면 뭐 이제 마귀가 이렇게 속일 때 이렇게 의심하고 또 이렇게 그렇게 될 수 있죠. 그렇지만 주님의, 주님의 말씀이 더 크고 주님의 말씀은 진리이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결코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삼십구 절. 그렇죠? 구원, 구원받은 이후에도 그러면 죄를 지을 수 있나요? 구원받았는데 죄 짓나요?
네.
네, 그렇죠. 우린 구원받아도 우리가 육신에 이렇게 안에 있기 때문에 죄를 짓죠. 옛 성품이 우리 안에 옛 성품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 칠 장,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므로 내 자신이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지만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예, 구원받아서 내가 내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는데 내 육신은 죄의 법에 따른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 이렇게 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건해져야, 그렇죠? 그 죄를 짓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러지 아니하겠죠.
B. 나의 죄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소원해지는 거죠. 그렇죠? 부모에게, 부모의 말에 불순종하면, 그렇죠? 부모님 앞에 나아가기가 좀, 예? 껄끄러운 것처럼, 그렇죠? 부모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이렇게 부모의 눈을 바라볼 수 없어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죄는 나와 하나님과의 내 이렇게 관계를 소원하게 한다. 그렇죠? 아담이 그랬죠. 아담이 범죄함으로써 자기가 뭐 하나님께서 숨으라고 했나요? 뭐, 뭐 도망가라고 했나요? 뭐 빨가벗었다고 뭐 이렇게 했나요? 자기가 숨은 거고, 자기가 가린 거고, 자기가, 예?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고 그렇게 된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은 당신을 가족의 일원으로 대하십니다. 당신이 죄를 짓는다면 그분은 당신을 아들로서 징계하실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또 마치 자녀들에게 했던 것 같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으니 곧 내 아들아 주의 징계를 경시하지 말고 책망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어. 주님께서 이렇게 징계하실 때 그것에 대해 뭐 경시하자, 이렇게 별거 아니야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징계를 받을 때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렇게 그것에 대해 깊이 이렇게 뉘우쳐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책망을 받을 때 아, 책망한다고 해서 아 그래 나는 안 돼. 나는 할 수가 없어. 아유 나 같은 죄인이 뭘 하겠어. 그때 안 한다고 그러고 또 했잖아. 에휴, 나는 안 되나 봐. 나는 구원받지 않았나 봐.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거죠. 그렇죠? 낙심하는 게 제일, 예? 그리스도인한테 낙심하는 것이 제일 안 좋은 것이에요. 낙심. 낙심하는 건 마귀가 이렇게 주는 것이에요. 낙심하도록. 예? 일어서지 못하도록. 그렇죠?
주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들을 징계하시고 그가 받으시는 아들마다 매질하시느니라고 하신 것이라. 너희가 징계를 견디어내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아들들로 대우하실 것이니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어디 있느냐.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는 징계를 너희가 받지 않는다면 너희는 사생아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존중하였거늘 영들의 아버지께서는 더욱 복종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정녕 자기들이 옳다고 생각한 대로 며칠 동안 우리를 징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유익을 위하시고 또 우리로 그분의 거룩하심의 참여자가 되도록 하시느니라. 징계가 당시에는 즐겁지 않고 슬픈 것 같으나 후에 그로 인하여 훈련된 자들에게는 화평한 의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아멘. 혼날 때는 어때요? 그때는 뭐
즐겁지 않죠.
힘들죠. 마음도 무겁고 뭐 아프고, 그렇죠? 그렇지만 어때요? 그러한 것을 징계를 이렇게 잘 견뎌내면, 아, 내가 다시는 이제 그런 게 하지 않겠어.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연단을 받으면 어때요? 그 다음엔 화평한 의의 열매를 맺는다. 이제 다음에 또 그러한 경우가 있으면 어때요? 그때는 승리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한다는 건 좀 어리석은 것이에요. 그, 아, 내가 잘못했어 하고 뉘우치고 이렇게 징계를 받고 뉘우치고 돌이켰으면 다음에는 그, 그러한 일이 반복되지 않아야죠. 그렇죠? 근데 마음을 빼앗기면 자꾸 이렇게 그렇게 하죠. 이제 그게 이제 한번 습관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징계에 대해서도 이렇게 소홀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도 멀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단계가 그렇죠. 징계를 받으면 이렇게 돌이키고 이제 다시 그렇게 안 나야 돼. 그리고 이제 다시 그 길을 가지 않아야 되는데 그걸 소홀히 여기고, 아유, 저, 저번에도 그렇게 혼났는데 별거 아니더라고 하고 많이 안 아프더라고. 뭐 요번에도 좀 두드려 맞고 견디지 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또 이제 맞을 줄 알면서 또, 또 그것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게 똑같은 일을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아유, 뭐 하나님께서 뭐, 그 뭐, 그냥 봐주시나 봐. 뭐 이렇게 해도 그 뭐 괜찮더라고. 그러면서 계속 그것을 반복해서 하면 어떻게 해요? 그게 습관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서는 안 될 그런 나쁜 습관을 갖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게 뭐 그에 대해서 죄의식을 못 느끼고 죄라 이렇게 여기지 아니하고, 그러면 이제 그것에 대해서 무뎌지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을 갖고서 사는 것이에요. 그죠? 잘못된 것을 갖고 산다면 그것 때문에 언젠가는 마귀한테 당한다. 그렇죠? 마귀에게 빌미를 준다 이거죠. 그, 그 부분에서 그렇죠. 어떤 기계가 이렇게 작동을 하다 그 부분에서 딱 멈춰. 그래 더 이상 안 가 그러면 거기까지뿐이 못하는 거예요. 이게 또 뭐, 또 그 쓰려고 또 이렇게 하면은 아는 것이 거기까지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 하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거기까지뿐이 못 가. 그럼 어떻게 해요? 성장을 못 하는 거죠. 그렇죠? 계속 그 부분에서 멈춰 있는 거야. 거기까지 그곳이 넘어가야 되는데 그곳을 그 죄, 그 나쁜 습관을 딱 가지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딱 다다르면 그걸 버렸어야 되는데 그냥 그게 굳어져 버려서 그 부분까지 가고 더 이상 성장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을 버려요. 그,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성장을 못해. 내가 이 부분, 이것을 해결하지 못했어. 내가 이것을 해결하겠어. 그럼 어떻게 해? 그것을 버리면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아, 화평. 네? 화평을 누리게 되는 거죠. 아, 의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승리를 하는 것이죠. 한 단계 성장을 하는 것이에요. 그렇죠? 게임에서도 옛날에 지금은 뭐 그런 게임이 있는 거예요. 레이맨이라고 있었어. 레이맨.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이렇게 계속 넘어. 근데 그 부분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못하니까 게임 시작하면 거기 가서 거기까지뿐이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그 부분에 가서 멈추고, <laughs> 그렇죠? 그것을 이제 해결해야 그 다음 단계에 또 게임을 이렇게 해볼 수 있고 그런 거예요. 게임이 그렇지? 원천이 무슨 게임 하는지 몰라도 게임 단계가 있잖아요. 그, 그 부분에서 멈춰. 믿음, 믿음도 그런 것이에요. 어떤 내가 성장, 하나님께서 성장하기 원하시는 거는 목표가 있는데, 그냥 중간에 어떤 시험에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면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렇죠?
C. 만일 죄를 지으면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자백.
자백을 해야 됩니다.
네. 자백해야 됩니다. 죄를 지으면 자백. 죄를 자백하고 당신의, 당신을 정결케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으십시오. 요한일서 일 장 육 절부터 십 절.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
음.
음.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번성하지 못할 것이나 죄들을 자백하고 버리는 자는 누구나 자비를 얻으리라.
잠깐만요.
시편 삼십이 편 오 절 또 한번 봅시다. 시편 삼십이 편. 내가 내 죄를 주께 시인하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내 죄과들을 주께 자백하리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의 악을 용서하셨나이다. 셀라. 자백하면 용서해 주신다. 그렇죠? 그러니까 참 이 자백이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자백하는 데는 용기가 필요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 용기가 필요해요. 그걸 못하면 그냥 끝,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냥 뭐 자, 복수 문제. 지금 앞에 이제 공부한 거. 요한복음 팔 장 삼십팔 절에서 말하는 영적 아버지는 누구와 누구입니까? 두 개의 성경 구절을 인용하십시오. 마귀, 그렇죠?
맞아?
마귀, 아버지, 과거 옛사람의, 그렇죠?
음.
예, 아, 저는 아, 마귀잖아요, 그렇죠?
마귀의 자녀.
마귀의 가족의, 그렇죠? 음. 구원받으면 하나님 아버지, 그렇죠?
음, 하나님의 자녀.
마귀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요한복음 팔 장 사. 너희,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나와서, 그렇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나와서. 구원받으면 하나님 아버지, 그렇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그렇죠?
요한복음 사 장.
마귀의 너희 아비 마귀, 그렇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딱 우리가 암송하고 있어야 돼요.
예,
그렇죠? 아, 세상 사람들의 아버지는 마귀다.
맞아.
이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그 암, 암기하기 쉬워요. 팔, 팔, 사, 사 이렇게 팔 장 사십사. 하나님 아버지 영접하는, 그렇죠? 영접하라고 할 때 이 말씀을 쓰는 거죠. 영접하십시오. 뭐 영접하세요. 그렇죠? 할 때 로마서 이제 십 장 구십 절 이렇게 쓰지만 요, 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이 말씀도 쓰는 거죠. 그렇죠? 영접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니라. 그러니까 암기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자꾸 반복하는 것이에요. 이게 아무리 이렇게 머리 좋고 암기 잘한다 하는 사람도 한 육 개월 안 쓰면 잃어, 잃어버려요. 그렇죠? 요즘 거리 설교 안 해서 저도 많이 <laughs> 이제 그런데 계속 거리 설교하고 그 말씀을 써야 이렇게 딱 내 안에 있는 것이. 이게 안, 안 사용하면 돌이 부르지 않으면 이끼가 끼고 이게, 그죠? 오토바이 계속 타야 이게 잘, 잘 돌아가지. 한 육 개월 놔뒀다 이렇게 탈라 그러면 버벅거리고 이상한 거예요. 근데 그걸 잘못하면, 응? 세게 달리려고 그러면 고장이 날 수가 있어요. 쉬운 대로 운행 이렇게 잘 해야지. 그렇죠?
내 아버지 너의
운동도 그래요, 우리가. 운동도, 운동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 막 하려고 그러면 고장 나는 거예요. 차츰차츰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해서 이렇게, 이렇게 늘려가요. 예? 내가 매, 지금도 계속 팔 킬로미터를 뜬다니까 그냥 놀라는 거죠. 아우, 그, 아직 그렇게 뛰냐고. 그게 이제 계속 뛰어왔기 때문에 뛰는 거지 갑자기 뛰려고 그러면 못 뛰죠. 그렇죠? 뭐 몸살 나요. 갑자기 팔 킬로미터 뛴다고 뛰어봐요. 몸살 나죠. 처음에는 한 이 킬로미터 뛰다가 사 킬로미터 이렇게 차차차차 이렇게 해서.
자, 이 인간은 어떻게 해서 마귀의 가족에 들어가는가? 어떻게 해서 마귀 가족이 돼요?
태어나죠.
처음부터 마귀 가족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처음부터 태어나
에? 그렇죠? 예. 마피아, 마피아 집안에서 태어나면 그냥 마피아 이렇게 되지. 그렇죠? 육신적인 출생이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clears throat> 이런 연유로 한 사람에 의하여 죄가 세상으로 들어오고 그 죄에 의하여 사망이 왔으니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되었느니라. 한 사람, 첫사람 아담에 의해서 죄가 들어왔고 그래서 아담의 후손인 모두는 죄인으로 태어난다.
아, 네.
그렇죠? 죄인으로 태어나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뭐 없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뭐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거듭나야만, 영이 거듭나야만 하나님을 아버지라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기 전에는 뭐 대통령이 됐든지 대법관이 됐든지 다 죄인이에요. 인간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들어가립니까? 어떻게 들어가요?
거듭나서
네. 구원받음으로, 예수님을
구원받고 믿으면 네, 구주로
예? 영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요한복음 삼 장
뭐지? 인정신
육십.
십육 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인정신 사십칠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가졌나니. 그렇죠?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갖는 거죠. 예수님, 예수님 하고 이렇게 믿을 수 있는 것이, 예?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그렇죠?
네,
예수님, 예수님. 그래, 그렇게 하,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예수님 이렇게 그냥 그분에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무도 못하는 거잖아요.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가졌나니. 영생.
사. 왜 사람들은 육신적인 출생, 즉 첫 번째 출생 이후에도 죽게 되었는가?
죄를 지어서
아담, 첫사람 아담이 죄를 지어.
그래, 아까 찾아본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그렇죠?
아담이 죄를 지어서 예.
네. 그래서 죽는다. 죄 때문에 죽는다.
죄가 전달되었어.
죄 때문에 죽는 거 맞지? 어째서
<clears throat> 탁, 탁, 탁 생각나야 돼. 그렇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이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이다. 그렇죠? 죄 때문에 죽고 하나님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이 있고. 그렇죠? 오. 당신에게 영생이 있음을 보장하는 성경 구절을 적으십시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영생이 있음을 생명한, 아까 찾았던 말씀, 그렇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육 장 사십칠 절도.
육 장 사십칠 절. 이게 요한복음이죠?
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음, 육 장 사십칠.
육 장 육십삼 절.
육십삼 절. 아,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한 말들은 영이요 생명이라.
영이 음, 사십칠.
그러니까 구원받고 이 요한복음을 읽으면 그냥 이렇게, 예?
하나 더 있네.
기쁘고 감사한 거죠. 요한복음.
육십칠 절도 읽어요.
오늘은 거기까지만 하십시다.